하나는 남든지 아니면 부족한 겁니다. 이렇게. 3D 입장에서 볼 때 그냥 이렇게 물체로 봤을 때는 둘이 섞여가지고 남아버리든지 아니면 부족하든지 섞이는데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고요. 또 하나는 지기, 지기, 내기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는 이루었는데 그거 하나는 하나 오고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지금 얘기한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하나의 선을 가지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어렵습니다. 이것도 언제나 고민해봤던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근데 결국 이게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예. 왜 하나는 선을 둘을 합치는데 관점이 하나는 1D 관점에서 볼 수 있고 2D 관점에서 3D 관점에서 볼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2D 관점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태과불급인데 이거를 우리는 하고요. 그런데 이 자체가 이제 그 외곽 자체는 이제 이 수의 움직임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 자체가 수의 움직임인데 이 안에는 뭐냐면 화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게 결국은 뭐냐면 이 불균형을 보는 건 뭐냐면 결국 이 화의 균형을 보는 거거든요. 근데 화는 뭐냐면 화에서도 보면 하늘의 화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땅에 있는 이런 오라든지 뭐 미 이런 화가 아니라 땅 하늘에 있는 화란 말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화. 그리고 이 화 자체도 글자가 보면 벌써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저울질하게 돼 있네요. 그죠? 이 저울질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죠. 이게 병이에요. 한자 그대로 얘기합니다. 근데 그렇고요. 근데 이걸 갖다가 이제 이걸 갖다가 좀 더 다른 관점에서 한번 바라보면요. 이건 결국은 뭐냐면은 균형을 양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잡는 거는 우리가 활을 쏠 때 보면은 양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균형을 잘 잡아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균형을 잘 잡아가지고 이렇게 당기면 이 자체가 팽팽해질 거 아닙니까? 팽팽해질 거 아닙니까? 여기 그만큼 힘이 들어간다면, 에너지가 들어가는 거죠, 에너지. 그죠? 이 자체가 뭐냐면 요게 화살입니다, 화살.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힘이 얼마큼 두 개의 균형이 얼마큼 잘 잡았냐. 여기다 놓고 쓰면은 하는 거하고 여기서 놓고 쓰는 거보다 여기 가운데 놓고 쓰는 게 힘이 훨씬 잘 받을 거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뭐냐면은 화살에 했는데 가운데 있으면 괜찮아요. 근데 이 화살에 뭐냐면 균형이 안 맞는 거예요. 태과불급적으로. 그 1D에 안 맞는 거죠, 1D에. 그걸 뭐라 하냐면은 질입니다. 그래서 이 병이, 이 1D 입장에서는 이거 질이고요. 이 병이. 그리고 2D 입장에서는 뭐, 2D는 뭐냐면 이 자체가 하나의 가운데 양쪽에 두 개 가지고 이렇게 이어놨지 않습니까? 사람도 보면은 하나의 혁대에 있듯이 가운데를 이어놓는 겁니다. 그래서 가운데로 이렇게 띠를 놓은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죠, 이렇게.
체가 되고요. 그리고 이 3D 자체의 문제가 있는 거는 아까 했지만 하나의 그 남고 부족한 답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찌꺼기입니다, 찌꺼기. 지금 보면 이게 한자가 이게 제가 쓰지를 못합니다. 어려워서. 이건 그림이에요. 한자가 아니라. 이게 우자거든요, 우자. 예, 울릉도 할 때 우자인데, 뭐 울체 뭐 하고 한방에서 했네. 예. 이렇게 해서 병이 보면 크게 세 개로 나눠진다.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예. 그렇기 때문에 원인도 다릅니다. 원인도 이 판단하는 방법이 이거는 하나의 선에서 봐야 되고요. 이거는 균형으로 봐야 되고요. 이거는 물질 내 다수로 봐야 됩니다. 다수. 많고 적고. 예. 그래서 좀 달라집니다. 이렇게 판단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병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이 부분은 다시 한번 또 할 겁니다. 계속. 왜냐하면 이 자체가 계속 중, 화, 평, 병 하면서 이게 반복해 나가는 겁니다. 하나의 중에 보면 내가 큰 그림을 그려놓은 겁니다. 관점에 따라서. 계속 이 중의 그림을 계속 그려나간다. 이쪽은 다 중이에요. 자, 홀로그램 얘기했습니다. 홀로그램은 뭐냐면요. 영화를 보시면은, 영화 보시면은 우리 SF 영화 같은 거, 요새 SF 영화라는, SF 영화라고 그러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사람하고 똑같은 형상이 나오는데 이렇게 만져보면은 헛개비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시체는 사람은 아닌데 사람은 똑같이 말도 하고 다 하는데 시체는 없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림자만 있는 거. 네, 그걸 갖다가 뭐, 그걸 갖다 홀로그램이라 그럽니다. 그리고 우리 저 뭐냐면 홀로그램 자체는 3D입니다. 근데 이걸 갖다가 holography라고 해서 이 홀로그램 만드는 원리를 가지고, 정보를 넣는 그런 방식이 이런 카드라든지 카드 반짝반짝하지 않습니까? 카드 있으면 여기 반짝반짝하는 요런 부분, 라든지 CD에 입력하는 이런 방법이라든지 이런 자체에 입력하는 그 방식이 다 holography라는 방식으로 합니다. 요새 아직 전부 다 이제 이걸로 갈 겁니다. 전부 다. 전부 다 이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아주 큰 건데, 아까 모다식으로. 그러니까 아까 그거는 좀 아까 얘기한 거는 모다의 그 형태 원리고요. 에너지를 받는 거고, 그 에너지가 받아가지고, 에너지가 와가지고 하나의 형체를 만들어내는 그 모양 자체는 다 홀로그램으로 만들어집니다. 전부 다 이렇게 갈 거라고. 이 원리를 간단히 얘기하면요. 레이저를 갖다가 이렇게 발사를 합니다. 약간 반투명에다가 발사를 한다는 겁니다. 이걸 기준광선이라고 얘기를 한답니다. 하고, 그리고 반투명이기 때문에 하나 자체가 흘러나오게끔 해가지고 요걸 반사해서 나가는데 요 사과, 만약 사과를 갖다가 모양을 갖다가 스쳐서 이렇게 가서 두 개가 이렇게만 모이게 하면은 요게 정보가 이렇게 두 개가 입력이 되는데 이 자체 정보에 뭐냐면 사과가 그대로 정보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이거 갖다 우리는 간섭무늬라고 얘기합니다. 간섭무늬. 아주 유명한 얘기들. 아주 유명한 그 현대 다 과학, 현대 첨단 과학들이 됩니다. 다. 아주 유명한 얘기들인데요. 이걸 간섭무늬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식으로 정보가 입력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CD. 옛날에 레코드 가서 놓고 빙빙빙 돌아가면서 뭐 노래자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그런 거 합니까? 다 그런데 훨씬 많이 들어가는 이유가 다 이런 식으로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얘기하는 DNA 자체, 뭐 뇌, 뭐 이런 거 다, 이 사람의 뇌, 이게 다 이런 형태로 다 정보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부 다, 근데 원리는 이렇게 간단합니다. 그런데 이게 또 하나의 이 레이저 같은 아까 이 광선이 또 다시 하나가 들어왔을 때, 하나 됐을 때 요것이 세 개가, 두 개가 만났지 않습니까? 세 개가 만날 때, 이때 뭐냐면 그 하나의 3D의 영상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제가 얘기한 아까 SF의 홀로그램입니다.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걸 아까 우리 얘기한 대로 천지일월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태양의 빛이다 이거예요. 그럼 태양빛이 이 물을 우리 지구에 보면 물에 뚫고 들어오지 않습니까? 물을 이렇게 뚫고 나가면은 나가는데 그래서 하나가 나갈 거랍니다. 분명히 이 물을 뚫고 우리 지구에 있으면 분명히 여기에는 물이 쌓였다고 보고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이게 지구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지구가 이치상 보면 태양빛이 분명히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그리고 또 하나가 빛이 반사가 돼가지고 달에 반사가 돼가지고 나가는 겁니다. 사람의 만물이죠. 나가가지고 하나의 입력이 돼 나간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입력이 돼가지고 이것이 이 주에 쭉 깔려 있습니다. 이게. 우리 지구 자체, 이 자체 무늬가 이 지구에 깔려 있다. 이거 갖다 우리 뭐라면 강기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강기라고 얘기합니다. 이 지구 자체에 깔려 있는 큰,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이 지구 자체에 뚫렸기 때문에 우리 때 하늘에 깔려 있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강기가 깔려 있는 겁니다. 이 강기가 어느 한 시절에 때를 만난단 말이에요. 때를 만나가지고 화하면은 다 영상물에 나온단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 이게 바로 사람이라는 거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실제 우리 사람 보면은 여기서 얘기하듯이 우리가 보면 사람은 전생에 있었다. 이게 뭐 아직 부정할 수 없는 것이 이 강기라는 자체는 1D 얘기라는 거죠. 우리 1D 자체에 있는 기본 우리 하나에 깔린 1D 자체가 화한 것이 우리예요. 지금 인간의 우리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체의 우리 근본 정보는 이미 그 전에 다 있었던 거죠. 2D에. 네, 그래서 전생 얘기도 이렇게 하면 설명.